영광스러운 부르심, 리차드 십스의 책에서 발자하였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이사야서 이십오 장 육 절. 이 연회는 가장 좋은 연회 중에서도 최고의 연회요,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으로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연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연회에 대한 성경의 이러한 설명을 읽으면서 우리가 한 가지 감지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깊이 배려하시는지 우리가 볼 수 없는 천상의 것들을 설명하실 때면 우리가 땅에서 흔히 경험하지, 경험하는 하찮은 것들까지 소재로 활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민감하게 생각하지 못하는 영혼에 관한 일을 설명하실 때면 우리가 더 실감나게 느낄 수 있는 육체를 소재로 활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높이에 맞추기 위하여 자신을 한없이 낮추시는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연회의 비유를 사용하여 장차 그리스도와 교회 가운데 있을 혼인잔치를 우리에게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소유하게 된 최고의 탁월한 것들과 존귀한 것들에 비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탁월하고 존귀하게 여겨지는 것들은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기쁨도, 그 어떤 위로도, 그 어떤 평강도, 그 어떤 부요함도, 그 어떤 유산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기쁨과 위로, 평강과 부요함, 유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소유하게 된 모든 것들은 이 세상 어디에도 비교할 수, 비교할 것이 없을 정도로 영광스러운 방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충만합니다. 힘써 여러분의 영적인 식욕을 왕성하게 하고 바로 지금 복음의 좋은 것들을 최대한 누리십시오. 잔치집에 앉아서 굶는 것, 굶는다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복음이 누구에게나 제시되고 신령한 음식이 풍성하게 배설되었는데도 굶는 것은 정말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저 하늘의 신령한 연회에 걸맞게 여러분의 영적인 식욕을 어떻게 왕성하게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죄를 민감하게 느끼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혼이 얼마나 가난하고 배고픈 상태인지 알아야 합니다. 둘째, 영혼에 숨어있는 육신의 더러운 정욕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영혼의 식욕을 떨어뜨리는 죄를 제거해야 합니다. 셋째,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느끼는 것입니다. 자신의 무력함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도우심의 필요성을 느껴야 합니다. 넷째, 영적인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는 앞으로 남은 시간을 계수하는 것입니다. 잔치상을 언제 치우실지 모른다는 인식이 있어야 합니다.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미각이 없으면 영적인 생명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좋은 것과 좋지 않은 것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미각이 꼭 필요합니다. 듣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들은 것은 실제로 소화시켜 자기의 것으로 만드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죄사함의 은혜가 있는 곳에는 성령이 내주하시게 되어 있고 내주하시는 성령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모든 위로를 공급해 주시며 영생에 대한 보증이 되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의 양식으로 삼으십시오. 죄사함의 은혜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은혜와 영적인 생명에 뒤따르는 나머지 모든 은혜들이 줄줄이 연결되어 따라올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에서 무지와 불신의 베일을 완전히 벗겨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신령한 빛도 비춰주시고 동시에 신령한 잔치도 배설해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이 세상에는 우리의 눈에 눈물이 흐르게 하는 슬픔의 먹구름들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어느 날 우리는 사탄이 더 이상 손을 뻗칠 수 없는 곳에, 악한 세상이 더 이상 손을 뻗칠 수 없는 곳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생각만 해도 우리 마음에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요. 우리 눈에 눈물이 흐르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든지 머지않아 그 모든 이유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혹시 지금 하나님이 모든 위로를 빼앗아 가시고 우리에게서 떠나 계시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머지않아 죽음을 통과해서 천국에 이르는 날이 되면 우리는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사랑하는 친구들이 우리를 떠난 것 때문에 눈물이 흐릅니까? 머지않아 우리는 천국에서 다시 만나 헤어지는 일이 없이 영원히 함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지금의 자신의 죄 때문에 눈물이 흐릅니까? 머지않아 죽음을 통과해서 천국에 이르는 날이 되면 우리는 더 이상 죄로 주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혹시 지금 다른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고통 때문에 우리의 눈에 눈물이 흐르고 있습니까? 천국에는 죄가 전혀 없을 것이며 속된 것은 절대 천국에 들어오지 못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눈물을 더 많이 흘리면 흘릴수록 우리는 저 천국에서 더 많이 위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더 많은 고통을 당하면 당할수록 우리는 저 천국에서 더 많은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선한 이유 때문에 고난을 받으면 천국에서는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받게 될 것입니다. 천국은 성도들이 있어야 할 자리입니다. 그들의 머리신 그리스도께서 그곳에 계시는데 몸된 그들이 천국 말고 어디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몸은 당연히 머리와 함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신부는 당연히 신랑이 있는 곳에 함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들이 있어야 할 제자리는 바로 천국입니다.
사람에게 믿을 수 있는 마음과 기다릴 수 있는 소망을 주시는 성령께서 저 영광스러운 상태를 기다릴 수 있도록 사람을 깨끗하게 하고 알맞게 빚으시며 준비시켜 주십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요한일서 삼 장 삼 절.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다림은 영혼을 소생하게 하는 기다림이요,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기다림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기다리고 있는 저 영광스러운 상태에 적합하게 그리스도의 영혼을 새롭게 빚어주고 깨끗하게 만듭니다. 천국을 소망하고 영광 가운데 누릴 행복을 소망하는 사람은 그것으로 인하여 자신이 고대하는 천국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약속의 성취를 기다린다는 것은 시계바늘이 빨리 돌아가기만을 멍하니 바라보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일에 은혜롭게 행동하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경건하게 침묵하고 오래 참고 자족하면서 악한 길로 치우치지 않게 자신을 스스로 감독하고 주님의 명령을 준행하며 열매를 많이 맺으면서 기다리는 시간을 실속 있게 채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하게 성취될 때까지 여러 가지 은혜로 기다림의 시간을 채울 수 있어야 합니다. 약속의 성취를 기다리는 내내 하나님과 더불어 풍성한 교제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만일 내세에서 천국을 소유하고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하고 싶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모든 것들이 배설물처럼 여겨질 정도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전인격에 실제적인 변화가 일어날 정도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장차 천국에서 우리가 누리게 될 영광스러운 일이 우리에게 계시되면 그것은 반드시 우리 안에 영광에 합당한 기질을 불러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기뻐하는 날이, 영원토록 기뻐하는 날이, 또 주님을 사랑하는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극히 큰 행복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행복은 온 세상을 주고서라도 미리 맛볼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양심의 내적인 평강, 성령 안에서의 기쁨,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기 시작하는 은혜, 천국의 행복을 미리 맛보는 복은 온 세상의 모든 기쁨을 다 주고서라도 바꿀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어느 누구도 은혜로 얻은 천국을 포기하고 이 세상의 헛된 영광을 붙잡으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천국은 말할 것도 없고 이 땅에서 천국의 복을 미리 조금씩 맛보는 것도 이 세상의 모든 영광과 축복보다 훨씬 더 탁월합니다. 그러므로 낙심하는 우리 영혼을 믿음으로 다시 일으켜 세우고 천국의 복락을 바라보도록 합시다. 우리에게는 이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이 고양되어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천국의 복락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특히 우리가 내세에 누리게 될 천국의 복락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없으며 비열한 죄에 쉽게 굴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으며 또 장차 내세에서 완전하게 누릴 천국의 복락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위로를 받게 되면 모든 악한 길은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것으로 느껴질 것이고 그리하여 우리는 더 많은 죄를 벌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내가 죄를 범할 수 없지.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기뻐하기를 소원하는 내가 어떻게 천국의 상속자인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고 있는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신 언약의 하나님을 기뻐하는 내가 어떻게 세상을 행복의 원천으로 삼을 수 있겠는가? 결코 그럴 수 없지. 죄로 유혹하는 모든 길에서 여러분도 이렇게 말씀하십시오.